안녕하세요. 자이탑 부동산입니다. 이번 소개해드릴 영상은 구래 역세권에 위치한 푸르지오 3차 24평형 D타입 내부를 살펴보겠습니다. 방 3개, 화장실 2개 구조이고 전면 포베이 판상형 타입이며 구래역, 양촌역 더블 역세권과 김포의 최대 중심 상업지역인 구래동 상가가 내 집 앞에 위치합니다. 일단 거실이고요. 발코니 확장형입니다. 바로 뒤 주방을 보시면 깔끔하고 모던한 인테리어를 자랑하며 수납 공간이 다양하게 되어 있습니다. 절수페달, 주방 TV 설치되어 있고요. 파스텔 톤으로 색채감이 너무 훌륭하네요. 주방 옆으로는 팬트리 공간이 별도로 위치하며 주방용품, 생활용품 등 보관하시기 좋을 듯 합니다. 이번에는 안방을 살펴보겠습니다. 안방에는 발코니가 별도로 위치하고 자동 빨래 건조대까지 설치되어 있네요. 그 옆으로 실외기실이 위치하고요. 안방 옆으로는 개인 알파룸 공간이 또 위치합니다. 개인 서재 및 작업실로 이용하기 좋고요. 옆으로 대피 공간이 위치합니다. 안방 구성으로는 화장대, 붙박이장, 부부욕실이 위치하고요. 부부욕실에는 샤워부스, 세면대가 설치되어 있습니다. 화장대, 붙박이장 공간이고요. 현관으로 이동해 보겠습니다. 들어오게 되면 신발장이 바로 위치하고요. 공간은 이 정도. 들어오게 되면 오른쪽으로 조금은 더 큰 중간방이 위치합니다. 크기는 이 정도. 그 옆으로는 작은 방이 위치하고요. 붙박이장이 별도로 설치되어 있습니다. 그 앞으로는 욕조가 있는 공용 욕실이 위치하고요. 자, 이것으로 구래 역세권 푸르지오 3차 24평형 D타입 내부 설명을 마치겠습니다. 매매나 전세 월세 찾으시면 언제든지 아파트 전문 자이탑 부동산으로 연락주세요. 감사합니다.